잘 때는 무조건 빨고, 자기 직전도 무조건 빨고, 일어나서도 빨고 있고, 뭐 애착 인형을 다른 걸로 돌리고 다 했어.
그치. 이제 와서
안 한 게 없어.
맞아.
뭘 더 어떻게 해야 돼. 그 치과 선생님이 그랬거든.
어.
이게 사 세 이후에도 계속 빨잖아. 그럼 그때는 나는 진짜 손 빠는 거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돼? 너, 나 이거 어디에다 물어봤는데? <laughs> 주변에 그 손가락 심하게 빠는 애기들이 없으니까 물어볼 사람이 없어. 점점 애가 클수록 뭐 덜 빨긴 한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내가 끊어버릴 수 있는 게 아니다. 손가락은. <laughs> 애한테 잘 때는 무조건 빨고, 자기 직전도 무조건 빨고, 일어나서도 빨고 있고, 심심할 때만.
어린이집에서도 계속 그렇게 빤대? 그치. 지가 마스크 벗고.
어.
내가 봤을 때는 급속도로 많이 줄었다고 생각을 드는데.
그거 너가 와서 이제 너랑 이제 놀아야 되니까.
뭔가 집중해서 볼 때도 빨더라고. 어.
유튜브를 보면서 혼자 있을 때.
어, 혼자.
그리고 내가 뭐 설거지 하려고 잠깐 방치하면 미친 듯이 빨고 있고.
머리 감을 때도 그냥 안정적이게 손 빨라고 하지. 안 울게.
어, 나 머리 감을 때 손 빨라 그래 그냥. 그럼 안 울거든.
<laughs> 뭐야. 다시 쪽쪽이 저 한번 줘봤어?
줬지 다시. 지가 이제 버려.
그치.
그리고 손 빨아.
근데 손을 안 빠는 애기가 있나?
손을 안 빠는 애기들도 많아.
근데 쟤 지금 엄청 빠는데?
쟤는 당연히 빨아야 되는 시기지. <laughs> 다른 걸로 대체를 해줘야 되는데 뭐 애착 인형이나 얘는 너랑 항상 같이 다니는 친구다라고 어렸을 때부터 인식시켜주고 계속 같이 다니게 해야 된대.
시박이나, 아, 아.
그러면은 애착 인형에 집착을 하지 손을 빨진 않는다고 하더라고.
음. 애착 인형이라는 게 다양하잖아. 애착 이불일 수도 있고, 애착 베개도 있고.
다양해. 어. 어, 어, 여자애들은 인형 되게 많고. 그 치과 선생님이 그랬거든.
어.
사 세까지는 손 빠는 게 안 빨면 좋긴 한데 건강상에 큰 문제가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니까 괜찮다고 했는데 만약에 사 세 이후에도 계속 빨잖아? 그럼 그때는 손 이게 뭐 교정기가 있대. 그거는 정말 아이가 손을 빨 수가 없게끔 만드는 그런 교정기. 그런 걸 해서라도 끊어줘야 되는 게 맞는 거래.
어.
근데 그 전까지 이제 손가락 좀 덜 빨 수 있도록 노력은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 선생님이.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그거 알려달라고.
그 얘기는 몇 수십 번 들어. 노력을 하래. 뭐 애착 인형을 다른 걸로 돌리고 다 했어.
이제 와서
안 한 게 없어.
맞아.
뭘 더 어떻게 해야 돼. 커서 진짜로 말귀를 좀 알아듣고 이제 안 좋다는 걸 느끼면 지가 안 하는 시기가 있다고 하는데.
주변에서 그렇게 손 빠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게 인지가 되면 덜 그러게 되겠지.
음, 음.
하지 말라고 하면 할수록 더 빤다고 하잖아.
근데 어떻게 하지 말라고 안 해?
그러니까 그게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다고 그러면은 잘한다 잘한다 할 수는 없잖아.
그 내 눈앞에서 계속 손 빨고 나 쳐다보고 있는데 어떻게 하지 말라고 안 하는 거야? 책에는 다 그렇게 그래.
말이 쉽지. 맞아. 하지 말라고 할수록 애가 이거에 대한 불안함이 커져가지고 더 한다고 하는데,
더 한다. 맞아. 그게 뭐 내 각인이 돼서 덧반대. 근데 나 똑바로 쳐다보고 손 빨고 있는데 어떻게 하지 말라고 안 할 수가 있어?
어, 내 눈앞에서 그리고 잠들기 전까지 막 한두 시간 계속 빨고 있는데 잘한다고 해주고 있어야 되는 건가?
아니 뭐 다른 걸로 그 시선 돌리라고 그러는데.
근데 낮에는 그럴 수 있어, 충분히. 근데 자기 전에 불 켜고 다른 장난감을 해줄 수 없잖아.
응. 엄청 스트레스야. 손 빠는 거 진짜.